밤 11시 결혼한다고? 얘 주주주 먹밤? 그래? 어떻게 가? 얘 주주 주먹밥. 아, 이거 통해서 가면 되는구나. <laughs> 야, 밤에 산다며. 밤에 밤 제발 와주세요. 나 진짜 많아졌다. 쟤 설마 나한테 사람들 부르라고 하는 거 아니겠지? 나 지금 팔로 <laughs> 지금 시청자 나왔거든요. 야, 정답 어떻게 가? 아, 야, 잠깐, 다 캐시는 아니겠지? 설마. 야, 루찌도 있겠지? 아니, 루찌래. TR도 있겠지, 어? <laughs> 잠깐. 야, 나 못 가겠는데? 나 캐시가 없어. 야, 근데 나 이거 조작하는 것도 몰라. 빨리 가야 되는데. 아, 그래. 뺐어, 뺐어. 그래. 야, 이거 정당 아니잖아. 정당. 그래, 이게 정당. 야, 이건, 야, 이거 정장으로 하면 안 되냐? 이거. 그리고 이거, 하이, 하이. 하이. 이걸로 해, 그냥. 됐어? 이거 정장이잖아, 이 정도면. 신발, 신발. 신발. 이걸로 하자. 야, 나 급해. 빨리 가야 돼. 아! <laughs> 얘 10명을 했는 게 어딨어. 아, 안 되겠다.
나도 보고 싶었어.
아니, 왜 저장해요?
너랑 있으면 셜록 홈즈면 사족을 못 쓰는 추리 덕후지만 어떤 순간엔 정의감에 불타면
가끔은 이런 비장한도 좋아요.
아니, 저,
엄청
야, 이거 이쁜 거 맞네. 몰라, 몰라, 몰라. 그냥 해, 그냥 해. 야, 야, 이거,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. 빨리 가야 돼. 오케이. 난 몰라. 그냥 해. 결혼 축하드립니다. 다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 지금 축하 공연하는 거야? 야, 너무 귀여운데?
칭찬받았다.
야, 방송각 많이 나오겠는데, 채널에서? 이거 모자 써도 되는 거 맞지? <laughs> 야, 지금 축하 공연 너무 재밌다. 아, 나만 이런 취향인가? 여러분들도 저랑 같은 취향이었으면 좋겠네요. 결혼식 후 밤. 빨리 나 따라와. 응, 결혼하는데. <laughs> 아, 친구 없어서 너한테밖에 안 보내. 오케이. 나중에 진짜 주세요. <laughs> 어, 진짜 왔어. 아, <laughs> 아, 오기 싫나봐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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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<laughs> 의자 왜 안 눌려? 아, 귀여워. <laughs> 저거 사회자야?
예주와 흑당이 결혼식이 <laughs> 이시적이. 야, 너네 진중하게 해야지. 지금 다 이쁘게 입고 왔는데. 야, 저거 춤추는 거 미쳤다, 진짜. 오! <laughs> 축하드려요. 너무 쳤다. 너무 쳤다. 좀 미친 거 아니야, 저거? 너무 재밌어. 계속해서 좋을 듯. 야, 나 지금 채팅하고 미쳤다. 축하합니다. 끝이가 감사합니다. 오, 피아노. 축하 공연이. 이거 보통 신부가 하냐? 나 잘 안 가가지고.